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세라믹 핑크 로즈골드 언박싱 및 사용 후기 영상입니다. 정품 제품의 개봉기와 실제 사용 경험을 자세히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 블루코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에 꼼꼼한 스타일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46만 7,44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 당신의 헤어스타일을 더욱 빛나게. 국내 정품, 무상 AS는 기본, 스트로베리 브론즈 또는 블러시 핑크 색상 선택, 정품 케이스와 트래블백까지 지금 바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매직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혁신적인 기술로 모발 손상 없이 스타일링 완성, 브론즈 색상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어요. 지금 바로 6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유닉스 블루밍 헤어 고데기로 간편하게 스타일 변신. 다이슨 스트레이트 부럽지 않은 스타일을 20% 할인된 7,040원에 만나보세요. 8,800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세라믹 핑크 로즈 골드 컬러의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 정품 거치대와 보관 케이스까지 완벽 구성. 78만 9천원으로 특별한 아름.